지혜는 명철한 자의 면전에 있다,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얼굴 앞에 있다는 겁니다. 이 파님, 파네라고 하는 이 말은 앞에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얼굴 앞에 있다는 겁니다. 명철한 자는 지혜를 얼굴 앞에, 자기 앞에 두고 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명철한 자가 지혜와 그만큼 친밀하고 인격적으로 지혜에 반응하고 그리고 인격적으로 어떻게 늘 깨어있는 모습입니다. 어떻게 하면 지혜, 하나님 말씀 가지고 살까. 그래서 그 선하고 명철이라는 것 자체가 뭡니까? 선과 악을 구분하는 것과 진리와 비진리를 구분하는 능력입니다. 근데 이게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지혜를 앞에 두고서 늘 고민하고 생각하고 어, 판단하고 나갑니다. 그러니까 살아가는 게 그 멋있죠. 그래서 여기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근데 미련한 자는 어떻게 갑니까? 미련한 자는 눈을 땅끝에 두느니라. 이건 지혜가 명철한 자 앞에 있다는 것은 이 사람들은 날마다 일상 속에서 이 삶을 비교한 건데요. 이 지혜가 명철한 자 앞에 있다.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 일에 충실한 자가 어떤 일을 이룰 수 있는 지혜로운 자고 명철한 자입니다. 그런데 미련한 사람들은 눈을 땅끝에 둡니다. 땅끝에 둔다는 것은 마땅히 지금 눈앞에 지금 뭐가 있습니까? 자기 할 일이 태산인데 그 일일은 관심 없고 먼 끝에 있는 거. 그러니까 일어나지 않으면서 주위가 산만하게 흩어져서 도무지 초점도 목표도 없고 막연한 삶, 이런 걸 지금 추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는 자기에게 주어진 일이 얼마나 충실하냐 충실하지 못하냐에 따라서 구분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자라고 해서 원대한 목표를 세우지 않는다, 그게 아닙니다. 원대한 목표가 없는 사람이라면 그 역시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진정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원대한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이루고자 하는 강한 의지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원대한 목표를 세우되 그것을 바라만 보고 있지 않습니다. 우선 자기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서 충실합니다. 그러니까 자기에게 주어진 일이 아무리 사소한 일을 할지라도 가볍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일을 소홀히 여기지 않고 최선을 다합니다. 하지만 미련한 자는 초점이 없습니다. 자기의 눈앞에 있는 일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자기 눈앞에서 선악을 구분하는 것도 관심이 없습니다. 진리와 비진리를 구분하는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목표를 세우긴 하되 그 목표와 자기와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왜요? 먼 끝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일에 단계가 있는데 누구도 한순간에 원대한 목표를 이룰 수는 없습니다. 그 과정을 다 통과해야 돼요. 아이가 걸음마를 거치지 않고 뛸 수 있는 것처럼, 뛸 수 없는 것처럼 현재 자기에게 주어진 일에 충실하지 않으면서 원대한 목표를 이룬다 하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 피아노 치는 사람들이 바로 체르니로 막 들어가고 그러질 못합니다. 그죠? 뭐부터 합니까? 가면 손가락 놀리는 것부터 해가지고, 예, 도레미파솔라시도도 배우고, 그죠? 할 게 굉장히 많아요. 악보 보는 거 보려면 한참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그 보는 것도 쉽지 않지 않습니까? 예, 이건 이 과정이 있는 겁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데 자기 일에 충실했던 사람입니다. 조그만 일에, 그죠? 집안에서 형제들이 많아도 소외된 것처럼 버린 것처럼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는 자기에 맡겨진 일에 어떻게 살아갑니까? 예, 아주 최선을 다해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그 다윗을 붙들어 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온 인류를 구원할 목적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너무나도 귀한 발걸음입니다. 근데 그 큰 십자가의 사역과 부활만 생각했다면 그럼 이 땅에서 아무것도 하지 마셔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의 그 지혜와 명철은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합니다. 육신의 몸을 입고, 그죠? 성부 하나님 그 정한 때가 되기까지 가업인 육신의 아버지 요셉의 목수일을 받들어서 섬깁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까지 그분은 당신 앞에 도움이 필요한 자에게, 가르침이 필요한 사람에게, 사랑이 필요한 자에게 도움의 손길을 줬고 능력의 가르침을 가르치셨고 사랑의 손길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성경적으로나 역사적으로 모든 위대한 인물들을 보면 자기에게 주어진 일에 충실했던 사람입니다. 자기의 주어진 일에 충실한 사람이 크게 될 지혜로운 사람들입니다. 목표가 원대하면 원대한 만큼 오늘 우리 주어진 현실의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거지 한꺼번에 그냥 확 뛰어가고 그런 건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지혜는 명철한 자 얼굴 앞에 있다는 겁니다. 늘 명철한 자는 지혜에, 그죠? 그렇게 지혜롭게 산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 미련한 자, 케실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지적이고 인격적으로 바보스러운 사람들, 이겁니다. 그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눈을 땅끝에 둔다는 겁니다. 땅끝은 도달할 수 없는 것으로 막연한 것이라는 의미도 지니고 있지만 세속적인 것이다라는 의미도 지닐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련한 자는 산만하고 흐트러진 삶, 허망하고 세속적인 것에 관심을 집중하고 자기 일에 충실하지 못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에게 지혜로운 삶 또는 의롭고 경건한 삶 또는 온전하고 진실한 삶은 너무나도 요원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쓰인 이 단어 그대로 미련한 캐실이라는 이 단어는 우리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어떠한 사람이 돼야 되는지 그거를 우리에게 분명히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끝에 두고 사느니라. 우리가 어떻게 해요?
원대한 꿈이 있지만 우리는 매 순간 어떻게 조그만 일에, 작은 일에, 내 일에 최선을 다하고 근실이 충실한 그 모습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돼야 된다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것이 명철한 지혜의 사람들입니다. 이 축복이 여러분의 삶 속에 늘 넘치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뭐 요즘 얼마나 힘듭니까? 아니, 우리 뭐, 뭐 부동산 경기는 말할 것도 없잖아요. 어제 예배를 드리고 이제 가는데 문명원 사님도 부동산 이게 중개업을 하시는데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laughs> 제가 그랬어요. 하도 이제 어려우니까. 그래서 아무리 힘들어도 갑니다 그러더라고요. 아무리 힘들어도 뭐 건질 게 하나 없어도 일단은 간다 그랬어요. 충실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 할 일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전 어떻게 됐든 간에 하나님 손에 있지만 저는 최선을 다합니다. 내가 먼 미래를 보고 그냥 일확천금을 꿈꾸는 것도 아니고 매 순간 조용하게 내 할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겁니다. 이게 지혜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어, 또 이십오 절에 보면 미련한 자, 그죠? 이십오 절에 보면 미련한 자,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된다. 이 캐실이란 이 단어로 써서 이 근심이 되고 고통이 된다. 그러니까 굉장히 슬픔, 염려, 또 그 이상으로 화나게 하고 짜증나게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카스란 단어, 근심이 되고 하반절과 동의적 대꾸를 이루는 표현으로 미련한 아들이 어미의 고통이 된다는 겁니다. 어미에게 뭘 갖다 짜증나게 하고 화나게 하고 슬픔과 염려를 가져다 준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또 하반절에 보면 미련한 아들은 아비의 근심이 되고 어미의 고통이 된다. 아주 비통함, 슬픔을 가져다 준다는 겁니다. 근데 이, 이 고통이 된다는 이 말은 이십일 절에 보시면은 미련한 자를 낳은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느니라. 근데 이십일 절에서 이 사용된 이 단어도 굉장히 뭐 아주 강력한 단어인데 이것보다 더 강력한 단어입니다. 그래서 고통이 된다, 메메르란 말은 아주 비통함, 괴로움, 슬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련한 자식을 통해 당하게 되는 부모의 고통은 이 두 명사를 통해 근심이 되고 고통이 된다. 이, 이것을 묘사하면서 인간의 미련함이 혈연적 관계까지도 불행과 어둠으로 몰아가는 파괴적인 요인이 된다는 사실을 경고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언을 가만히 보시면요, 아이들의 미련을 벗겨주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미련하거든요. 생각이 어떻게 해요? 아직 많이 어떻게 해요? 미련한 모습 속에 갇혀져 있다는 겁니다. 그럼 부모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미련함을 어렸을 때 자꾸 쳐달해서라도 고쳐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매를 쳐서라도 고쳐줘라. 왜냐하면 그것이 결과적으로 아이를 가르치지 않은 결과가 누구에게 옵니까?
부모에게 오는 겁니다. 부모에게. 아이에게 효를 가르치지 않으면 그, 그것이 누구에게 옵니까? 본인에게 오는 겁니다. 내가 부모님을 공경하는 거를 자녀들 앞에서 살아가지 않고 말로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식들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보여준 대로 사는 겁니다. 보여준 대로. 그러면 그게 그 미련함을 벗겨주는 게 뭡니까? 내가 부모님을 먼저 공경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자녀들이 보면서 그렇게 해야 되는 줄 압니다. 그래서 제일 무서운 게 뭡니까? 습관입니다. 습관. 이 어려서부터 습관을 만들라는 겁니다. 미련함, 미련함이 왜 그렇습니까? 그 습관이 안 돼 있으니까 그래요. 그러니까 자기 천방지축 날뛰는 겁니다. 세상이 흐르는 대로 흘러, 흘러가고 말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잠언 십 장 일 절이나 십오 장 이십 절에서는 지혜로운 아들과 미련한 자식을 대조해서 교훈하고 있지만 오늘 이십오 절에서는 이런 대조는 없고 미련한 자가 부모 모두에게 끼치는 불행에 대해서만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기회가 있을 때 자녀들을 잘 지도해서 잘 가르치셔서 진짜 하나님 앞에서 미련한 자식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근심이 되고 고통이 되면 얼마나 힘듭니까? 제가 가끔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집사님 한 분이 자식 때문에 아주 힘들어하세요. 너무 힘들어서 고통스럽고 그냥 제가, 제가, 교회, 제가 집사인데요. 그냥 아유, 지금도 죽고 싶습니다. 이런, 이런 분이 있어요. 그 자식 때문에 지금 자기가 여기까지 오게 됐고 뭐 하는 일련의 과정들을 듣고 있으면 커피 한 잔, 두 잔 마셔도 되지도 않고 뭐 어떻게 달래줘야 될까 싶을 정도로 고통스럽고 그런 분을 제가 만납니다. 만나면 그분의 사정을 알게 되니까 그 다음서부터는 그냥 만나게 되면 기도도 해드리고 이렇게 하는데 늘 그게 궁금해요. 그 아들은 지금 어떻게 있습니까? <laughs> 라는 질문을 자꾸 던져요. 제가 어떠십니까? 그러면 아유, 그냥 그렇죠 뭐 그러면서 힘들게 사세요. 그러니까 그 자녀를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너무 힘들어합니다. 이 노년이 너무 불행한 거예요. 자기가 지금 힘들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이건 지혜로운 사람은 기회가 있을 때 언제부터 이 일을, 이 일을 뭐 작업으로 말하면 이 작업을 언제부터 해야 되겠습니까? 어려서부터 해야 되는 겁니다. 어려서부터. 미련을 벗겨줘서 뭐 어떻게 살게 해요? 지혜를 에, 앞에 두고 살고 참 명철하게 선악을 구분하고 진리와 비진리를 구분하면서 그 앞에서 바르게 살고 세속적인 것과 가치 있는 것을 구분할 줄 알고 그렇게 살게 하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 아이가 성장하면서 바르게 삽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그러면 이 고민하지 않아도 되고 걱정하지 않아도 될 문제인데 그거를 그렇게 하지 못했기 때문에 나중에 와서는 그냥 그렇게 되는 줄 알았는데 지금은 신앙도 잊어버리고 관계도 좋지 않고 아주 그런 관계입니다. 아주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또 이십육 절을 보시면은 의인을 벌하는 것과 귀인을 정직하다고 때리는 것은 선하지 못하니라. 그러니까 한글 개역 성경에서는 킹제임스 버전은 also라는 이 영어 단어를 집어넣고 있는데 또한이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부사 깜으로 시작하는데 예, 이것을 델리치 같은 주석가는 이십삼 절과 연관시킵니다. 이십삼 절이 불의한 재판관이거든요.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한다. 그러니까 불의한 재판관의 면모와 오늘 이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는 의인에 대한 형벌을 연결시켜주는 단어로 델리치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뭐 이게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물론 잠언의 경구가 한 구절 속에 독자적인 의미를 지닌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예, 만약에 해석을 하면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합니다. 의인을 벌하고 귀인을 정직하게 때리는 자를 직무를 남용하는 재판관으로도 볼 수 있지만 때로는 선한 양심과 도덕성이 파괴되어 버린 극도로 사악한 자를 가리키는 일반적인 표현으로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양자 다 가능해요. 근데 양자 다 가능하지만 그런데 전반적인 내용을 감안할 때 뭐가 더 유효합니까? 불의한 재판관으로 보고 델리치가 주석한 주석의 내용이 맞습니다. 그래서 전자의 의미로 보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불의한 재판관은 그죠? 의인을 벌하는 것과 귀인을 정직하다고 때리는 것, 이런 것을 어떻게 선하지 못한데 그들은 어떻게 거침없습니다. 그러니까 의인을 벌하는 것을 사례로 들고 있는데 벌한다는 것은 벌금을 부과하고 유죄 판결을 내리고 형벌을 주는 걸 말합니다. 아나시라는 말인데 이 법정에서의 판결이라는 뉘앙스를 줍니다. 그러니까 불의한 재판관은요, 예, 뭐예요? 그냥 판결을 굽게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자기가 볼 때 이게 지금 분명히 바-, 잘못된 줄 뻔히 알면서도 어떻게 해요? 재물을 받았기 때문에, 은밀한 품속에 있는 뇌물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또 하반절에서는 귀인을 정직하다고 때리는 것을 또 사례로 듭니다. 이 귀인이란 나디브란 말은 고상한 사람, 관대한 사람, 너그러운 사람이란 뜻입니다. 이건 또 다른 데서는 고관, 방백이란 뜻으로 사용됩니다. 근데 전자의 입장을 취하면 인격적으로 고매한 사람이라는 의미가 돼요. 후자 입장을 취하면 신분이 높은 사람이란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이 단어가 정직, 귀인을 정직하다고 하는 정직하다라는 표현과 이, 이 계속 이어서 나오는 것을 보면 전자의 입장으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고상한 사람, 관대한 사람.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의인을 벌하고 고매한 인격을 지닌 자를 때리는 것이 정당하지도 않고 선하지도 않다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정직한 자, 진실한 자, 진실을 말하는 자, 자신의 진실과 정직, 거룩을 지키는 자들에 대한 무분별하고 무원칙적인 공격은 불의가 득세하는 이 세상에서 불의한 재판관을 통해서 얼마든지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솔로몬은 이 모습을 이미 봤어요. 그래서 전도서 삼 장 십육 절이나 전도서 칠 장 십오 절이나 팔 장 십사 절 같은 이 구절들을 통해서 솔로몬은 그 부분이 잘못됨을 패악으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식 수준의 개념의 문제가 아니라 이것은 현실적인 사안으로 비춰진 겁니다. 아, 이거 어떻게 재판을 저렇게 굽게 하지? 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주는 거야. 약한 사람들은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이런 문제를 이미 솔로몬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일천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 하나님이, 예, 하나님이 그에게 내가 내게 무엇 해줬으면 좋겠느냐 했을 때 하나님 나에게 지혜로운 마음을 달라고 합니다. 예, 백성을 바르게 판결할 수 있는 지혜로운 마음, 열린 귀를 달라고 기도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것이 내 마음에 합해서 솔로몬이 구하지 않은 것까지 주십니다. 이게 뭐 때문에 그럽니까? 그 시대가 그만큼 어두웠다는 게 잘못된 판결. 그런데 솔로몬은 어떻게 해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선한 것이 아니고 사람들의 현실적인 자세로 받아들일 수 없는 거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 이 얘기를 왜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동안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라는 겁니다. 이 살아가는 동안에 이, 이, 이런 잘못된 태도는 취하지 않는 것이 맞다는 거예요. 이제 여기에 동조하지도 말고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는 그 룰 속에서 우리가 말한 대로 성경이 말하고 하는 룰 속에서 우리의 가치를 지키고 거룩하게 살아야 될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오늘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신앙생활하는 동안 지혜를 여러분 얼굴 앞에, 명철한 자는 지혜를 얼굴 앞에 두고 산, 자기 앞에 두고 늘 그걸로 고민하며 사는답니다. 매사에 충실하고 성실하고, 그죠? 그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놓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우리가 또 하나 기도할 제목이 있다면 미련한 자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미련한 자가 되지 아니하도록 어려서부터 좋은 습관, 그죠? 이 좋은 습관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잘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살아가는 동안 아비의 근심, 어미의 고통이 되지 않도록, 오히려 살아가는 동안 아비의 즐거움, 어미에게 큰 기쁨을 줄 수 있는 우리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지혜로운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교회를 출입하는 모든 가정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그와 같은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가정 속에, 자녀들이 걷는 걸음 속에 지혜로운 삶으로 나타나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어진 아름다운